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무 귀여운 토끼라서 토끼 인형 머리띠 하신 거예요?
네.
네, 잘 어울리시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<laughs> 2023년 계묘년에 용띠 운세 알려주세요.
<laughs> 네. 네. 네, 용띠분들, 경진생의 용띠분들 먼저 말씀드릴게요. 경진생의 용띠분들은 운세가 조금 상승하고 사람 관계나 인연 관계들이 조금 정리가 되는 해예요. 그렇기 때문에 주변 환경이 조금 변화가 되고 내 주변 인물들이 조금 바뀌고 변화가 되는 해이기 때문에 도약과 발전하는 시기입니다. 내가 뭔가 조금 꿈꾸고 있는 게 있다면, 계획하고 있는 게 있다면 추진해봐도 나쁘지는 않아요. 그리고 주변 인물들이나 주변 인맥들이 조금 바뀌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조금 뭔가 사람들로 인해서 힘들고 이 사람들이랑 뭔가 진전이 없고 이랬던 일들이 조금 진전이 되거나 조금 도약할 일들이 생기니까 도전하세요, 여러분. 도전!
도전!
게다가 취득, 합격운은 좋습니다. 그리고 귀인이 드나 안 좋은 건 사기나 사고수 이런 걸 조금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뭘 조심해?
<laughs>
뭘 조심하라고 했어요? 기억해! <laughs> 그리고 이제 무진생의 용띠분들, 무진생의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반은 좋고 반은 나쁘고 반길반용하다고 하죠. 그런 것처럼 연인이 있다면 이별수를 겪을 것이고, 연인이 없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렇게 인연이 드는 거 애정운이 상승하고, 그런 쪽으로 운이 조금 원래 인연이 있다면은 이 인연이랑 좀 다툼수가 생겨서 너랑 같이 만나네 못 만나네 이러면서 조금 이렇게 다툴 일이 있고, 원래 기존에 인연이 없던 사람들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 그래.
음,
나랑 짝꿍이 생긴다는 거야?
음,
그렇게 된대. <laughs> 그리고 직장 내에서는 다만 조금 사람들로 인해서 구설시비, 좀 다툼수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직장 내에서는 조금 내가 말을 좀 아끼고 행실을 조심하는 게 좋아요. 내가 잘하고도 욕먹고 못하고도 욕먹고 괜히 눈에 괜히 밉살이 껴가지고 누구한테 괜히 미움사거나 뭐 그럴 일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내 스스로가 조금 남들한테 조금 이렇게 뭔가 대할 때 조심을 해야 된다 그래요.
음,
그런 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고, 무리한 투자나 확장, 문서, 무리하게 잡는 거 이런 거는 금물.
음,
삼재니까 조심해야 될 건 조심해야 돼요.
음.
그리고 사회적 대신 지위나 재물, 금전운은 조금 상승하는 해입니다. 내가 그동안 작년까지 금전 때문에 막 하락세를 쳤다면 계묘년에 23년에는 상승할 수 있어요.
화나신 거 아니죠?
이 혀가 잘못됐나? <laughs> 상승할 수 있어요.
어,
그리고 애정운이 드니까 이럴 때는 이분들은 밖에 많이 나가서 활동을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.
음,
사람들 막 만나면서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모임도 가져보고 이렇게 내가 발빠르게 움직여야지. 애정운이 든다 그랬어, 인연운이 든다 그랬어 한다고 집에서 뭐 문 닫고 기다리고 있으면 여자가 갑자기 문 열고 들어와? 그건 아니잖아. 나가서 만나!
알겠지? 나한테 애정은 준다고 했는데 왜 여자 안 생기냐고 그러지 말고. 알겠지?
네.
그리고 병진생분들은 넘어가야 할 산과 고비가 좀 많아요. 이런 분들은 경고망동 하면 안 되고, 사람과 인간, 이분들도 인간관계 좀 조심하셔야 되고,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계속 돌다리를 두들겨 보고 건너야 돼. 내가 뭔가 아, 이쯤 되면 됐지 하고 조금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갑자기 확 꺾이는 운이 될 수 있어. 그리고 크게 복병을 겪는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조심해서 비켜가는 게 좋겠죠. 심리적인 변화가 또 생기는 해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었더라도 이게 맞는 건지 저게 맞는 건지 심적으로 변화가 생기고, 아, 내가 왜 그동안 이렇게 살았나, 왜 이렇게까지 했나 이러면서 심리적인 변화가 조금 많이 생기고 감정의 기복이 조금 많아진다 그래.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뭔가 무료해지고 허탈해지고 공허해질 수 있어요.
음,
그리고 이사할 때는 이 사람들도 신중하게 가셔야 돼. 이사할 때는 이사 방이나 이런 것들을 또 무속인 선생님들 찾아오셔서 여쭤보시고 있는 공론 하시고 이사를 하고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좋은 거는 도약할 수 있는 해가 되니까, 발전과 도약할 수 있는 시기니까 내가 뭔가에 있어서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주어진 일에만 조금 열심히 집중을 하시고 하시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.
음,
다만 가정에는 조금 시끄러운 소리가 나거나 불화가 될 수 있으니 내가 가정에도 조금 잘 해야 된대. 집에 다 잘하라고.
음, 음,
<laughs> 그리고 갑진생분들은 작년보다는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해예요. 이직운이나 이사운, 금전운, 사업운으로는 다 좋아요. 이분들은 전반적으로 상승을 합니다.
음,
그리고 자녀 관계에서 있어서는 조금 불화가 생길 수 있으니까 내가 자식 때문에 힘들고 자식 때문에 근심 걱정이 들고 자식이랑 뭐 다툼이 생긴다든지 내 뜻대로 안 따라든다고 너무 그것 때문에 전전긍긍하지 말고 나도 마음을 좀 내려놓고 내려놔야 돼.
음,
내가 내 새끼 움켜쥐고 간다고 내 뜻대로 살 수 있는 거 아니잖아. 얘만의 팔자가 있는 거야. 얘가 타고난 팔자가 있는 거니까 굳이 어거지로 뭔가를 끌고 가려고 하면 안 돼. 나도 그냥 마음을 내려놔야 돼.
음, 음,
그리고 건강관리는 좀 유의하셔야 되고, 구설, 관재, 시비 이런 것들이 들 수 있으니까 아까 말했다시피 인간관계에 있어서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
음, 음.
그리고 임진생분들은 금전운, 재물운, 부동산 쪽으로 옮기는 상승하십니다. 이분들은 그래 열심히 살았으니까 상승해야지. <laughs> 정신적으로 피로감이나 육체감으로 피로감이 조금 들 수는 있으나 금전적으로나 이런 재물로는 상승을 하니까 돈 벌었다 뭐 할 거야? 건강검진하고, 약 먹고 그래. <laughs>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구설시비 갈등을 겪을 수도 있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 사람들도 조금 조심을 해야 돼요.
음,
올해 이 용띠 토끼띠 분들이 사람으로 치는 형국이니 사람을 조금 조심을 해야 돼요.
음,
게다가 임진생 분들은 집안에 경사가 들어. 경사가 들어서 갑자기 자녀로 인해서 뭘 축하받을 일, 축하할 일, 경사가 날 일, 박수칠 일이 생기니까 집안에 어쨌든 내 식구들이 좋으면 좋은 거 아니야? 그러니까 경사가 난다고 하니까 이분들은 뭐 금전운도 나쁘지 않고 집안에도 경사가 들고 하니까 내가 사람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다만 사람을 조금 조심하라는 게 아니야. 배신수도 들고 사기도 당할 수 있고 내가 믿었던 도끼 발등 찍히는 형국이래.
음,
그러다 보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누군가를 내가 아무리 이 사람은 절대 그럴 사람 아니야. 이 사람은 내가 믿고 있는 사람이야. 그렇다고 한들 좀 조심을 하셔야 돼.
음,
사람이 100%는 없어.
음,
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, 상문이 드는데 이 상가집을 잘못 갔다 오거나 이 상문이 잘못 건드리거나 잘못 들었다가는 내가 자리에 누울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웬만해서는 상가집을 자제하시고 안 가시는 게 좋아요.
네. 용띠가 삼재에 해당하잖아요.
네.
좀 삼재풀이를 좀 하고 넘어가면 지금 말씀해주신 위험한 거를 많이 좀,
맞고 가는 부분도 있겠죠. 어느 정도 젖혀내고 가는 방향도 있겠지만 개개인의 점사를 보셔서 그분께 삼재만이 문제가 되는 건 아닐 거예요.
음,
뭔가 내가 다른 쪽으로 이사를 하고 이동을 하고 뭐 예를 들어 뭐 안 좋은 게 있는데 이것 때문에 요즘 사람 때문에 정말 힘들고 이게 진짜 온리 다 삼재 때문이라고 볼 수는 없어.
음,
그렇기 때문에 개개인의 점사를 보시고 그분들은 저는 삼재풀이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나한테 뭔가 필요한 게 있는 건지 그런 거를 이제 선생님들 찾아뵈셔서 의논공론 하시는 게 좋아요.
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